부처가 거듭 강조한 진짜 인연 가려내는 방법. 함께 있을 때보다 떠난 후가 더 편하다면 이미 끝난 관계다. 모든 인연이 너를 성장시키는 것은 아니다. 어떤 인연은 너를 소모시키기도 한다. 상대의 말이 너를 아프게 한다면 그 말보다 그 관계를 다시 생각해보라. 모두가 너를 좋아할 필요는 없다. 너 또한 모두를 좋아할 수 없으니 좋은 인연은 편안하고 나쁜 인연은 불안하다. 네 마음이 이미 알고 있다. 상처를 주는 사람이 아니라 상처를 감싸주는 사람과 함께하라. 오래된 모든 인연이 좋은 것은 아니다. 오래갈 인연은 가려내야 한다. 같이 웃을 수 있는 사람보다 같이 침묵할 수 있는 사람을 소중히 하라. 진짜 인연은 말하지 않아도 통하고 가짜 인연은 말해도 변하지 않는다. 인연을 억지로 잡으려 하면 손만 다친다. 흐를 것은 흐르게 두어라. 사랑을 구걸하지 마라. 진짜 사랑은 기꺼이 주어지는 것이다. 주고 받을 수 없는 관계라면 주는 것에 연연하지도 받지 못함에 서운해하지도 마라. 너는 네 마음 어떻게 지킬지 생각하면 된다. 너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 마음을 낭비하지 마라. 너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남겨두어라. 책, 초역 부처의 말 중에서.